안녕하세요. 토담비 LC 강사 김성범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요, 바로 의문사 when과 where 구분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시험에서는 매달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when과 where 매달 출제되는데 뭐 그게 뭐 특별한 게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시험장에서는 when하고 where 구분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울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영국식 발음이 나와가지고 where 할 때 R 발음이 안 들려서 왜 이렇게 해서 when인지 where인지 구분이 안 될 때도 있고요. 의도적으로 문제를 만들 때 when인지 where인지 구분이 잘 안 되게끔 발음을 흐리거나 잘 안 들리게 하는 의도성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 이게 when인지 where인지가 잘 안 들리면요, 답 찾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어쨌든 파트 2에서 답을 찾을 때는 질문이 나갔을 때 A, B, C 듣고 하나 찾는 것보다는 답이 아닌 걸 소거시키는 방법은 의문사가 들리면 yes, no 소거, 질문의 특정 단어랑 똑같이 들리면 소거, 그 다음에 질문에 쓴 유사 발음들 소거, 이런 방법을 통해서 소거시켜서 하나 남기는 전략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when하고 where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또 어떤 답변의 패턴들이 있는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 when으로 시작하는 질문인데 질문 A, B, C 같이 들으면서 일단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입니다.
When do you plan on completing the employee evaluations?
뭐라 그랬어요?
When do you plan on completing the When do you plan on completing
여기까지 됩니까? 예. 자, 질문이 When do you plan? 여러분 언제로 계획하고 계십니까? 이 plan은 여러분 뒤에 to 부정사나 on ing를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to complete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마 이렇게 해도 만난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언제 끝낼 계획이십니까가 핵심이죠. 언제?
When do you plan on completing the employee evaluations?
예, 직원 평가 언제 끝날 계획이십니까?
When do you plan on completing the employee evaluations?
그죠? When이죠. A.
A.
An impressive performance review.
여러분 performance review라는 게 이제 실적 평가입니다.
B.
리뷰가 평가라는 뜻도 있거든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B 언제?
By the end of the month.
예, 요게 답이에요. 근데 여러분 정관사 붙여가지고 이번 달 됩니다. 기억해 두세요. The day 하면 물론 그 날도 있지만 오늘 today랑 같은 말도 되고 the week 하면 이번 주, this week 같은 말, the month, the year 전부 다 올해 이번 달에서 이번 달 말까지요. 이렇게 답입니다. 예, the month 해석 어떻게 하는지 기억해 두십시오.
By the end of the month.
여러분 by the end of the week 하면 이거 무슨 요일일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By the end of the week. 토요일? 일요일? 아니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예, 조심해요. By the end of the week 이런 말은 금요일이다라는 거 하나 챙겨둡시다. 예.
By the end of the month.
예, 그러면 C는 오답이겠죠, 당연히.
C.
예.
We're competing against major retail.
근데 이제 completing, competing 이런 것들 유사 발음은 오답입니다. 그리고 이런 compete against는 누구누구와 경쟁하다입니다. 그래서 주요 소매점들과 경쟁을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We're competing against major retailers.
정답은 이제 when이니까 예, B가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질문 표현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when did, 언제 돌아왔습니까? When 과거 시에. 직접적인 답변은 about a week ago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최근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 게 하나 꼭 기억을 해두세요. When did 이렇게 언제 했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while 주어 동사 요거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을 해놔요. 예, 언제 뭐 했습니까? 이렇게 하는 동안에 했습니다. 야, 데브라 언제 돌아왔지? 야, 네가 회의하는 동안에 왔잖아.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while 주어 동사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는 미래. 언제 에어컨이 설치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죠. When, 언제 설치될까요? 그럼 이거는 후에입니다. 후에. 예, in a month. 한 달 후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답변이 있냐면 요것도 정답이에요. Not until 언제 언제. 근데 해석을 할 때는 금요일까지는 안 돼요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금요일이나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땐 not until 씁니다. 하나 외워두세요. Not until Friday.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답변이 하나 있어요. After 예, 주어 동사 요거. 그러니까 미래로 물었을 때 언제 이렇게 할 거예요? 예, 이거 한 후에 할 거예요. 이런 식의 답. 예, 언제 했어요? 이거 하는 동안에 했어요. 요 대답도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진행형도 미래를 표현하는 게 가능한데 단순 미래는 아니고 예정된 미래인데요. 이 현재 진행형 시제가 진행 중일 때도 쓰고 예정된 미래를 표현할 때 쓰는데 이 Part 2에 나오는 진행형 시제는 예정된 미래의 뜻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When are we going to the festival? 언제 축제로 갈 거예요? 다음 주 토요일인데 여기서는 이제 현재 진행형을 예, 미래 시제로 쓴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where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 하나 잡고 가죠. 질문 갑니다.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됩니까? 예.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이런 표를 구매하고 우리 표 끊을 때 get을 써요. 그때 get은 buy의 뜻이에요. Get a ticket, buy a ticket 비슷한 말인데 여기서는 어디서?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자, 다시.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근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여러분한테 꼭 알려주고 싶은 게 뭐냐면 이 where는 장소 답변이 주류를 이루거든요. 그런 문제는 이제 초급 문제가 되겠고요. 난이도가 조금 높아지면은요. 의문사 where로 묻고 사람 이름으로 답변하는 게 나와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야, 너 그 호치키스 어디다 놔뒀냐? 아까 썼잖아. 그랬을 때 Where did you put the stapler? 예, stapler. 이게 호치키스잖아요. 스탬플러란 단어는 없습니다, 영어에. 예, stapler. 그래서 Where did you put? Where did you place? Where did you set? 어디에 놔뒀냐? The stapler. 이렇게 했을 때 Mr. Kim borrowed it. 이렇게 하면 Mr. Where만 듣고 Mr. Kim 오다 Mr. Kim 훈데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요. Mr. Kim이 빌려갔어. 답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면은 the secretary must have it. 비서가 갖고 있을걸? 이런 식으로. 그래서 Where로 묶어도요, 사람 이름이나 아니면은 직책 같은 게 답이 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도 이제 이런 유형인데, 자, 어디서 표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물었죠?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예, 콘서트 표 어디서 살 수 있어요?
About $20.
이거는 가격 묻는 거고.
B.
어디 살 수 있어요?
The concert was at Westland Stadium.
자, 이거는 이제 장소인데 이거는 잘못하면 이걸 찍어요.
C.
예, 지금 콘서트, 근데 여러분 콘서트가 나왔을 때 콘서트는 오답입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똑같은 단어로 말하지 않고 대명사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콘서트가 나오면 다시 콘서트가 나올 일은 없습니다. 예, 그건 오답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헷갈려도 B를 지우는 게 맞아요. 그러면 C 봐봐요. 지금 이게 답이거든요. 어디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터 씨가 그거 담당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카터 씨한테 가서 물어봐 이 말입니다. 카터 씨가 담당하고 있어요 이거죠. 아니면 카터 씨한테 살 수 있어요. 이것도 됩니다. 이 사람이 담당 책임자니까. 예.
Mr. Carter is in charge of that.
자, 그래서 이런 식의 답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Where can we get tickets for the concert?
예, 그러니까 C, 그죠?
Mr. Carter is in charge of that.
예, be in charge of, be responsible for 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 이제 답변 패턴들 같이 한번 봐봐요. 자, 가장 가까운 화장실 어디예요? 예, 로비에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우회적인 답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누구한테 물어봐라. 예, 어디 확인해봐라. 이런 것들. 예, 정답. 자, 그 다음에 호텔 셔틀버스가 어디에서 우리를 픽업합니까? 그러면 어디라고 직접적으로 말할 수도 있지만 우회적으로. <laughs> 좀 못된 답변 같아, 그지? 모르니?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 이런 것들도 답이에요. 어디서 우리를 픽업하지? 너 모르냐? 네, 이거죠. 예, don't you know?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은근히 짧으면서 어려워요, 생각보다는. 그래서 이런 우회적인 답변들이 최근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when과 where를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when과 where이 어떤 유형의 질문과 답변 패턴들이 있는지 공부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when하고 where를 구분하는 문제는 매달 출제가 되고요. 시험에서는 생각보다는 되게 어렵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여러분.